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또 무엇을 할 거냐? 지금 우리 앞에 이 수박이 있습니다. 이 수박이 있다는 건 이제 더운 여름이라는 증거겠지. 그리고 여기 사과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바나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나나 한 개 먹고 시작할까?
맛있다.
근데 이 바나나는 물렁물렁하단 말이에요. 토마토도 엄청 물컹물컹한 과일인가? 야채인가? 어쨌든 아주 물컹물컹하고 사과가 그래도 좀 딱딱하고, 마지막으로 이 수박! 수박은 겉에 껍질은 좀 딱딱하지만 안에는 그렇게 딱딱하지 않거든요. 그럼 오늘 이 과일들을 이용해서 또 무엇을 할 거냐? 정말 많은 분들이 <laughs> 신청해 주셨습니다. 바로 절대 깨지지 않는 방탄 과일 만들기! <laughs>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지금부터 작업장 가가지고 아주 막강한 스프레이 뿌리고 오겠습니다. 바나나, 토마토, 사과, 수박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와, 신기하다. 오, 안 묻어, 안 묻어. 우와.
사과, 토마토.
맞아요. 우와, 잠시만, 토마토 엄청 단단한데? 제 색깔이 다 검은색이 돼서 뭔지 잘 분간이 안 가지만 과일입니다. 토마토는 <laughs> 어딜 봐도 이게 토마토로 보이진 않아. 근데 지금 만지면은 토마토가 원래 물렁물렁한데 이거 지금 딱딱해. 그리고 사과, 불에 탄 것 같은 그런 사과 느낌인데 이렇게 놔둘게요. 따단단단. 이것이 바로 수박.
바나나, 토마토, 사과, 수박 전부 다 이제 아주 검은 검은색으로 지금 스프레이를 뿌려놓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지고 더 단단해지고 더 단단해진다고 하는데 일주일 후에 다시 보겠습니다. Coming soon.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짜자자자. 일주일을 묵혀놨던 방탄 과일들입니다. 그럼 이 바나나부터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트램폴린처럼 뽕뽕 튀는데? 안되겠다, 안되겠다. 진짜 힘껏, 진짜 힘껏. 뿅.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흠집한 게 없어. 벗었다. 이제 제대로 간다. 바나나가 벗겨지질 않는다고? 하나, 둘, 셋. 내려오면서 돌다가 이렇게 오니까 이게 딱 야구방망이 오면 이게서 딱 이렇게 피해가지고 이게 딱 떨어져. 약간 바나나 마구인데? 와, 끄떡없어. 오, 쳤다! 어떻게 됐을까? 와, 안 깨졌다. 근데 여기서 포기할 허팝이 아니지.
자, 이 바나나를 어떻게 깰 거냐?
곡괭이다. 우리 바나나여 행운을 빈다. 곡괭이! 곡괭이 파워는 최고야. 우와. 여기 보면은 신기한 게 바나나 껍질이 없어졌어. 안에 바나나 내용물만 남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 여러분들 드디어 일단 과일 한 개 깨 부수기 성공했습니다. 자, 근데 아직 많이 남았어. 이번엔 도끼다.
뚜두두두, 뚜두두.
자, 우리 토마토. 아오, 한순간에. 와, 이거 대박인데? 칼보다 더 잘 되는데? 잘 익었다. 블랙 토마토 이것도 한번 잘라 먹어보자. 자, 간다.
Wow.
우와, 우와, 아! 아! 토마토 사망. 지금 2전 2승. 자, 이번에 사과. 야, 사과 자르기 경력 20년입니다. 됐다. 짜자잔. 아, 여러분들 맛도 좋고 아주 달달한 이 사과. 그냥 사과가 아닌 바로 이 절대 부서지지 않는 초강력. 아, 이거 떨어뜨려도 되지 참. 바로 이 사과 지금부터 잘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져도 부서지지 않는 아주 완전 축구공 같은 사과입니다. 헐! 자, 지금부터 이 사과를 잘라 먹는다. 전시 톱이 이기느냐 사과가 이기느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야! 오, 아니 가죽이 엄청납니다. 우와, 이야! 우와, 잘랐다. 오, 안에 과일은 그대로 아직 살아있어, 살아있어. 끝에 약간 엄청 단단한 고무 같은 느낌이에요.
먹기엔 좀. 대망의 마지막 수박 되겠습니다. 야, 수박 대 수박 경기 시작합니다. 빰빠라밤 빰빰빰. 이 수박이 냉장고에 <laughs> 넣어놨다가 안 먹어가지고 거의 한 달이 된 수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차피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낙하 실험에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 수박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느냐? 자, 하나, 둘, 셋, 간다! 이렇게 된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방탄 수박 준비하시고. 오! 오! 오, 안 깨졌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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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보자. 오! 오, 어떻게 이럴 수가. 이게 바로 방탄 수박입니다. 먹을 순 없어. 그럼 이제 우리의 필살 망치 등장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간다! 아, 오! 간다! 아, 오! 실패! 자, 역시 너를 쓰러뜨리기에는 자, 마지막 필살기 쓸 수밖에 없겠고. 잘 가라, 수박아. 가자! 아! 가자! 아! 수박 주스입니다. 곡괭이 안 빠져. 오, 뺐다. 와, 구멍 뚫린 거 봐. 이거 좀 더 뜯어볼게요. 와, 여기 두께 봐, 두께. 1cm. 스프레이 껍질 안에 수박 껍질이 있고 그 안에 이제 빨간색 수박 내용물이 나옵니다. 달달하다.